함께 살펴본 잠언 이십구 장의 말씀은 히스기야 신하들이 수집하고 편찬한 솔로몬 잠언의 종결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살펴보면 의인과 악인이 자신과 이웃에게 끼치는 그런 영향과 더불어서 치리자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공익에 근거하여 통치해야 한다라는 교훈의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율법을 통한 자기 절제와 그리고 훈육의 필요성에 대한 교훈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혼탁하고 불안한 세상 속에서 절대 주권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영적인 교훈을 얻게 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늘 백성된 성도는 이웃과 소외된 자들의 아픔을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 칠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지식이 없다라는 이 말은 이 단순한 학력이나 배움이 부족하다라는 의미의 말이 아닙니다. 칠 절이 말하고 있는 이 지식이 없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웃과 소외된 자들의 어려움과 그리고 아픔을 공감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 공감하는 그런 마음이 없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이 바로 칠 절의 지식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어, 이러한 이 누군가를 이해하고 그리고 누군가의 아픔을 함께 느끼며 나아갈 수 있는 이 공감의 능력과 마음은 학력이 높다고 해서 그리고 많이 배웠다라고 해서 쉽게 소유하고 얻어질 수 있는 그런 능력과 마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이러한 공감의 능력, 이러한 공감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야만이 이러한 능력과 이러한 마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될 수, 된다라고 이야기하며, 이러한 능력과 그리고 이러한 마음을 우리가 소유할 때에 어려운 처지의 사람들이 겪는 그런 아픔과 그들이 겪고 있는 그런 고통을 다른 누구보다도 더 빨리 느끼고 더 빨리 이해하고 더 빨리 공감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우리의 이웃을 그리고 소외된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시기 때문에 그 어떤 누구보다도 우리 이웃이 처한 그런 아픔과 그 고통을 더 쉽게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천지 만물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지만 인간의 추악한 탐욕과 그리고 죄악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는 점점 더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아져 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모두는 스스로의 모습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이웃을 그리고 주변에 소외된 사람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그들을 향해서 우리의 발걸음을 내디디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전히 나만의 안위와 그리고 나만의 축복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면, 그러한 모습의 신앙의 모습이라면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그러한 나만을 위한, 나만을 생각하는 그러한 일차원적인 신앙과 삶의 모습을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께서 어디를 바라보고 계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마음을 품고 계시는지, 그리고 우리 주변에 어떠한 이들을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생각하고 계시는지를 힘써 알고자 노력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해 주신 것처럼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그들이 정착하여서 그곳에서 과거 애굽에서의 생활과는 전혀 다른 풍요롭고 만족한 삶을 살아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그 언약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들의 삶 가운데 삶의 풍요로움이 넘쳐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그들의 몸과 그들의 마음이 둔, 둔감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전락해버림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과 이웃을 잊어버리고 자기만의 안위만을 생각하고 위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으로 살아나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더 이상 어려운 이웃과 그리고 소외된 자들의 그런 고통에 무감각해지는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전히 그들을 바라보시고 그들을 생각하시며 아파하시고 괴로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백만 분의 일이라도 우리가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하고 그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과 소외된 사람들을 바라볼 줄 아는 그러한 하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 가운데 지금껏 나만의 안일함과 쾌락의 모습으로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절제하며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보여주신 그 모습을 본받아서 어려운 이웃의 아픔을 공감하고 그들의 고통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들의 슬픔과 아픔을 함께 나누며 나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롭게 허락하여 주신 이 하루 속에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되어서 이러한 삶을 통해서 긍휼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나타내고 증거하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접하는 우리 모두에게 마지막까지 하늘 백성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장 마지막 절인 이십칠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칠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미움이라는 단어, 이 단어는 단순히 싫어함을 나타내는 그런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십칠 절에서 쓰이고 있는 이 미움이라는 단어는 강한 불쾌감과 그리고 혐오감을 의미하는 단어가 이십칠 절에 쓰인 이 미움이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대부분 이 단어를 가증히 여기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이십칠 절의 말씀을 이러한 의미로 다시 한번 해석해 본다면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가증히 여김을 받고 정직한 자 또한 악인에게 가증히 여김을 받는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 사이에 존재하고 있는 이 감정, 이 가증히 여김의 이 감정, 즉 서로를 향해서 불쾌함을 느끼고 더 나아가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이 감정은 비단 오늘날 우리가 살아나가는 이 시대 속에서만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부터 우리 인류의 역사 속에 늘 끊임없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이 가증히 여김의 이 감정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직후에 우리를, 특히 하와를 유혹했던 그 사단을 심판하실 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의 인류 역사 가운데 이 하나님의 백성과 그리고 사단의 세력 간의 이 서로가 서로를 향한 이 가증히 여기는, 그리고 서로를 향해서 이 혐오하고 불쾌감을 느끼는 이런 미움의 감정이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정은 우리 인간의 이 본질이 변하지 않는 이상 우리 인류의 역사가 마지막에 이를 때까지 이 가증히 여기는 이런 감정의 모습은 계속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과 구별되고 의로운 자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는 이러한 속성이 주어졌기 때문에 앞으로 살아나가는 우리 인생 속에서 이 불의한 자들로 인해서 끊임없이 핍박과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사실들을 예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말, 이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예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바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르심 받고 세상 가운데서 의인의 모습으로 살아나가는 하늘 백성된 성도는 하루하루를 영적인 싸움에 임하며 나아가는 그런 하늘 백성이며 하나님의 영적인 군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세상의 불의한 자들과 구별되어서 하늘의 의로운 자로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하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이 불의한 자들, 그리고 사단의 세력 가운데 속한 그런 불의한 자들과 사단의 영과 끊임없는 영적인 전투를 벌이며 나아가는 그런 존재다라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 속에서 우리 가운데서 벌어지고 있는 이 끊임없는 영적인 전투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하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늘 끊임없이 경각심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하는지를 말씀의 거울에 비춰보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구별하여 주신 의로운 자로서, 하늘 백성으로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의로움을 드높이는 그런 십자가 군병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십자가 군병의 온전한 삶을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늘 말씀의 갑옷으로 스스로를 무장하고 성령 하나님의 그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가 각자의 삶 속에서 주어진 영적인 싸움 속에서 늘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영적인 싸움에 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임하게 될 그런 영적인 전투 앞에서 나는 어떠한 각오와 그리고 어떠한 자세로 임하며 나아가야 할 것인가를 우리가 끊임없이 생각하고, 그리고 나에게 있어서 부족한 부분은 무엇이고, 그리고 나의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더욱더 무장하고 그리고 단련시켜 나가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여서 날마다 치르며 나가는 이 영적인 싸움에 더욱더 승리를 쟁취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의지하고 힘입어서 그 말씀이 주시는 능력을 통해서, 그리고 그 말씀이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오늘 하루 우리가 치르며 나아가는 이 영적인 싸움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승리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